아 이거 최고다. 최다 피해.
잠깐만 잠깐만 근데 아이디가 또 약간 그 외국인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인.
아니 아니네. 이거 봐봐. 이거는 자 그럼 요번에 네가 어 좋지.
어, 오케이 오케이. 동시에 돌릴까요 같이?
자 준비 동시에 하자.
오케이 둘 셋.
하나 둘 셋.
어, 어, 아, 형님이 올려야지 내가 내릴 거니까.
아, 아 우리 동시에 내려보자. 아, 하나 둘 셋.
동시에 내려. 둘 셋. 파이. 제발 제발 제발.
네가 뭐 보나마나 나다.
내가 하고 싶어.
아 이거 볼 필요가 없어.
내가 하고 싶어.
진짜 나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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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거 무조건 나야. 예!
게임이야?
약간 돌아갔어.
어, 아, 어, 아니, 아, 저, 뭐야?
무슨 소리야? 아니 이게 딱 멈추지 않잖아.
게임, 게임이었어? 아, 아, 내가 너무 고개 빨리 돌렸어.
살짝 요런. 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이거 승복을 해야지.
아,
자 가자 이거 정정당당했어. 어 없어.
아, 아, 씨. 아, 내가 쓰고 싶은데. 내가 또 똥 묻힐 거야, 내가.
자 갑시다. 야 똥 묻히지 마라. 좀 웬만하면.
오케이, 오케이. 조금 넘어가죠.
그렇죠.
나이스 겜브리.
에임 너무 좋죠. Aim. Hyper charge. 독방의 여우요. 넌.
또 왼쪽 빼기.
와. 야! 똥을 왜 하나 잠깐 아까부터. 똥 너무 좋아하는데? 치료해주고 나는 공격 안 해도 돼. 치료만 한다.
우리 클래스 뭐야, 근데?
치료해주고
살아있고.
오케이!
나이스! 좋았어.
아무튼 신스킨 요번에 보상도 두둑하고 무엇보다 궁금해. 여러분들 이건 사세요.
진짜 사세요.
아니 두 번 사야 돼.
세 번 사고 싶어.
아니 네 번 사야 돼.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.
다섯 번 살 거야, 나. 열 번, 백 번, 천 번, 만 번.
신나? 딜리셔스?
아니 선생님들 저 지금 구독자 비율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만약에 제 구독자 비율이 구독 중이 30%가 그래서 해적 강의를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체스터님한테 한번 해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 You say you wanna cry, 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
목록이
지신 체스터님을 모셔봤습니다. 자, 체스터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체스터입니다. 다들 아시죠?
아니, 제 해적 스쿼드 영상 보셨나요?
아, 네, 그거 보고 좀 충격을 먹었습니다. <laughs>
아, 난 잘했는데.
뭔 소리야?
아, 이상하다. 오케이. 일단은 처음에 뭔가 꿀팁 같은 걸 좀 배우고 싶거든요.
아, 네네.
네, 그래서 혹시 뭐 사설방 같은 데 가가지고 꿀팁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아, 이런 거 원래 잘 안 알려주는데, 알려드릴게요.
자, 일단 처음엔 뭐부터 해야 되죠?
일단은, 그, 곡괭이의 호불호가 좀 갈리거든요. 이- 그 나무 곡괭이 쓰시는 분들도 있고, 그 돌곡괭이 쓰시는 분도 있어요.
이거 근데 돌곡괭이부터 한 번에 캐지는 거 아니에요?
네,
근데 체스터님은 뭘 선호하시죠?
저는 나무 곡괭이를 선호합니다.
오케이, 그러면 저도 나무 곡괭이로 배워보겠습니다.
아, 근데 요즘은 그 시대를 올리면 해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가끔은 아예 완전 다이아곡괭이로 맞춥니다.
아, 근데 제가 이게 딱 어려운 게 있어요. 그 뭐냐, 해적 거리 조절이 좀 어렵거든요, 대포.
네.
네, 그래서 그 거리를 어떻게 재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?
근데 대포로 날아가는 방법도 여러 가지예요.
몇 개 정도가 있죠?
한 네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,
하나하나 소개해 주시죠.
일단은 그, 그냥 대포 쏘는 거랑 한 이 정도 오죠. 이번에는 점프를 섞어볼 겁니다. 이 정도 와요.
오, 뭐야. 거의 두 배가 늘어났는데요?
맞아요. 근데 이것보다 더 멀리 갈 수 있는 게 있답니다.
에? 저는 점프만 알고 있었는데, 점프까지만.
야, 달리면서 이제 점프까지 하면 훨씬 멀리 가거든요. 이런 식으로.
오! 어이, 뭐야! 아니, 달리면서 점프하는 건 처음 알았네.
근데 아, 하나 더 남았습니다.
아니, 하나가 더 있다고요? 아니, 저거 말고 또 있나? 점프, 달리기 다 했는데?
아, 얘는 좀 난이도가 있, 긴 한데 얘 바, 바닥에다 블록을 설치하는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
오, 뭐야!
얘가 거의 최대일 거예요. 거리가.
아니, 대포 개사기인데요? 아, 이래서 해적 쓰시네.
네, 얘만 잘 마스터하면 이제 맵을 휩쓸고 다닐 수 있습니다.
오케이, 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체스터님 실력을 먼저 좀 봅시다. 자, 제가 whisper로 한번 구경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이번 맵 어떤가요? 해적 쓰기에?
어, 아직 이 맵을 한 번도 한 적, 그, 해적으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
오,
잘 모르겠는데,
과연 처음 하는 맵도 잘할 수 있을지.
일단 굉장히 빡세 보이긴 하거든요.
네, 체스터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저기쯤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가진다.
와, 그냥 딱 눈으로 보고도 거리를 알아버리시네요.
이거 날아주세요.
40초 만에 바로 침대를 깨부수나요?
이번에는 저기 나무 위로 올라가서
보여주나요?
위에서 깨면 깨지거든요.
야미.
우와, 뭐야?
한 명 잘라 잘라. 오케이 이득이다.
와, <laughs> 아니, 1분 만에 그냥 한 팀을 부숴버렸어요. 이게 제스터님이지.
여기 괜찮네 맵. 오 뭐야 철갑옷을 입어? 일단 해적을 먼저 잘라줍시다.
쭈빼기.
벌써 한 팀이 끝났어요. 오, 어, 저기 침대 열려 있어요, 파랑팀. 어, 이 친구 뭐해? 이 친구.
칼 먹고 바로 그거 없애고
이러면 위스퍼는 속상하지, 저 친구.
울죠 이제 그냥
와, 못 따라와. 해적 대포 타고 도망가니까.
다시 가요.
오!
얘 상대 넣어 상대 넣어 템을 상대에 넣고 상, 쟤네 상자에 다이아가 있죠? 이거 뺏어요.
우와!
뺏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전하게 도망가요.
야, 씨. 엔더펄을 그냥 계속 쓸 수 있네, 해적. 오!
얘도 그냥 잡아줍시다. 이제 저희 깨줍니다.
야미.
깨고
오, 한 명 벌써 잡았어요. 오, 두 명 잡았어요. 오케이.
일단 쟤네 메인 딜을 잡았거든요. 셰일라 보이죠? 블루팀에.
네.
쟤가 쟤가 제일 센 놈이에요. 저희 팀에서. 일단 쟤를 먼저 잡고
오케이. 저 친구는 할 수 있는 게 없죠, 이러면.
위스퍼여가지고
아이고, 너무 불쌍해요.
할 수 있는 게 없죠.
아이고. 와, 벌써 두 팀이 끝났습니다.
이제 그걸 보여드릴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TNT.
오! 여기서 보여주시나요?
일단 친을 깨는 목적보다 상대한테 맞, 맞추는 목적이 더 커야 돼요.
오, TNT! 아니, 어떻게 정확히 TNT가 저쪽으로 가냐? 오, 한 명 떨어졌어요.
그러면 낙타. 오, 라시. 일단은 대포를 여, 여기다 깔 겁니다.
우와. 그냥 적들한테 그냥 다 날려버리네요.
네.
이야,
이제, 오, 뭐야.
우와, 뭐야.
클러치하고.
야, 씨.
오케이. 이렇게 괴롭혀주면 저희 팀이 올 거거든요. 오케이, 그렇지.
와, 이거 너무 양악.